우와, 우와, 대박이 대박이.
심지어 빠져나오지 못해서 걔도.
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아따, 그냥 날씨가 어찌나 뜨는가 큰일이네요. 그냥 8월달 되면은 바깥에 걸어다니다가 머리 벗어지겠는데요. 와, 진짜 장난 아니다. 그나저나 오늘은 그 외래어종 블루길 그 잡것들을 간만에 퇴치하려고 하거든요. 오늘은 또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아는 형님인데 이제 아들도 같이 <laughs> 데리고 와갖고 블루길 퇴치 체험을 좀 시켜주고 싶다고 한 게요. 일단 그쪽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시방 좋아요랑 구독은 누른겨?
아, 형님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형님. 기가 막히네 여기요.
여기 좋네. 여기다 그냥 그늘막 하나 해놔도 되겠다.
형님, 그나저나 여기 내려갈 수 있겠어요?
걱정 말고 내려갑시다.
자, 조심히 갖고 천천히.
옳지, 내려. 그래, 이래야 데리고 다닌다.
나이스. <laughs> 그죠? <laughs>
못 들었대요?
비가 왔긴 했는데 이 짝에는 비가 많이 안 왔잖아요. 그래서 저수지가 그 만수위가 안 돼갖고 무너미로 물이 안 넘었어요. 지금 형님 수온이 많이 올라가갖고 블루길 활성도 끝내줄 겁니다. 이것도 그냥 넣자마자 콧구녕 벌렁벌렁하고 달라들 판이요. 혹시 지렁이 끼봤어요?
아니, 한번 알려줘.
그냥 블루길은 겁내게 포악한 놈들이라서 뭐 채비 있지요. 이런 거 그냥 대충 해도 환장하고 물어요.
그럼 5마리 금방 잡겠구만.
초고속이죠. 봤을 때 느문 나와, 느문. 낚싯줄에다가 바늘 있잖아요, 형님. 그냥 이렇게 그냥 대충 매갖고, 이게 좁쌀봉돌이거든요. 물어주면 끝. 이게 한번 보세요. 던지지? 블루길 물면 야가 막 끌려가 이렇게. 그럼 그때 확 땡기면 돼야. 알겠지? 오늘 집에 가면은 그냥 여기 새컴새컴 하거든요. <laughs> 지렁이를 이렇게 끼워서 잘라서 쓰는 사람이 있고, 이제 통으로 껴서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통으로 껴요. 왜냐? 물속 들어갔을 때 지렁이가 꼼지락꼼지락해 아무래도 괴기들이 더 환장하겠죠. 그죠?
움직이니까.
예.
자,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자, 누가 담배를 피고 여기다가 이렇게 버렸네요. 이 썩을 놈이. 일단 좀 한쪽에다 치워놓고 이렇게 내려서 그냥 아무 때나 놔. 그냥 찌 가라앉으면은 입질 온 것이 아니고 수심을 맞춰야 돼요. 야를 쭉 올려, 형님. 또 한번 넣. 지금 꽁댕이만 살짝 떠 있는데 저기서 내가 좀 더 보고 싶다 그러면 살짝만 올리면 되거든요. 이거 하다가 좀 힘들다 그러면은 여기다 그냥 이렇게 놓으면 돼야. 그냥 이렇게. <laughs> 아니, 그 정도 힘은 없어요. 자, 됐습니다. 자, 아들. 자, 실전.
자, 꽉 잡아.
자, 묵은가 안 묵은가 어때? 괜찮냐? 오케이. 아니, 넣으면 물어야 하는데 이것들.
형님, 블루길은 오래 안 기다려도 돼요. 입질이 없다 그러면은 조금씩 이동해가면서. 오, 잡았어요? 오, 대박! <laughs> 뭐냐? 이거 블루길 아닌데? 네. 와, 형님! 아들, 요거 올라왔어. 오, 오, 오. 훈제되겠네. 돌박 뜨거갖고. 자, 방생, 잘가. 후후이. 오케이, 넣자마자 입질. 나이스. 우와, 아, 야, 장난 아니네. 불려시들이구먼. 안 되었어. 다시 포인트 이동. 자, 이 구석탱이를 공략해 볼게요. 블루길은 또 이런 데를 좋아하거든. 그렇지, 그렇지. 이거 100% 물었다, 이거. 블루길! 한 번만 더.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아, 형님, 블루길이 아니고 아까 형님 잡았던 거랑 똑같은데요? 큰게, 어이, 똥만 오직 싸네. 자꾸, 아따, 미치겠다. 옷에 똥 다 튀겼네. 뭐 산란했나? 자, 막 올라온 겁니다. 잘 가. 까마귀 울어서 지가 대상어종을 잡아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저 까마귀 때문에 뭔가 찝찝하다. 까마귀야! 저리 가! 아들, 어쩌 낚시 해볼게요?
해볼래요.
자, 낚싯대 꽉 잡고, 왼손은 이걸 잡아, 이제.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면 놓는 거. 하나, 둘, 셋. 그렇지. 입질 오면 땡기야 하거든? 근데 너무 앞에 있어.
좀 뒤로 와.
지금 물고기가 이만한 게 물면은 지금 끌려갈 수 있은 게 뒤로 살짝 와갖고. 시청자 여러분들 봤죠? 낚시가 가족들이 즐길 수 있는 이런 레저 스포츠거든요. 남편분께서 아들이랑 이렇게 낚시 간다고 하면은 사모님들 절대 말리지 마시고 이렇게 마음 편히 보내주셔도 됩니다. 얼마나 보기 좋아요. 아버지와 아들을 <laughs> 낚시하는 모습. <laughs> 죽겠어. <laughs> 이거 낚시 대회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유소년 낚시 대회.
신고당하고 애들 땡볕에 학교한다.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 아동학대 아닙니다. 아니, 오, 뭐야, 뭐야. 우와, 형님, 미쳤어. 와, 뭐야, 자라, 자라. 와! <laughs> 뭐가 지금 빠진 거 봐. 우와. 이야, 미친다, 진짜. 자라를 잡았다고 그 용봉탕에 눈 멀어서 집에 가져가면 안 돼요. 이게 보호종이라. 야야야, 거기 가만히 있어. 내가 빼줄게.
겁나 빨리 가. 야야야야야야. 야야, 임마, 어디가? 바늘 달려있는데. 됐다. 야들이 또 물로 찾아가는 게 있었고. <laughs> 와, 또 용왕님 만나고 올해 어복 좀 더 주라게라. 와, 따. 장난 아니네요. 빛보다 빠르게 가버렸습니다. 아, 웃기네. 딱 물었는데, 형님. 어떻게 끌고 가도 아니에요. 찌가 그대로 있어. 원래 물면 이렇게 끌고 가야 하거든. 아, 참 웃긴다, 진짜. 나이스! 아, 또 잡았다. 와, 나왔어, 나왔어! 블루길 잡았습니다! 아, 따, 이 작가들 드디어 한 마리 올라오네요. 자, 사이즈는 조금 거시기하지만은, 자, 그래도 블루길 쳤습니다. 외래종이라서 다시 방생할 수는 없고, 야를 어떻게 할 거냐. 자, 지를 따라오시면 돼요. 이 저수지에 길냥이들이 겁나게 많거든요. 이렇게 날뛰은 날은 갓들도 많이 지치고 사냥하기도 힘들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길냥이들 먹으라고 저기에다 놓을게요. 저쪽이 길냥이 아지트거든. 와, 덥다. 야, 길냥이들아 만나게 먹어라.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서 낚시를 더 해봐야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보시다시피 블루길이 안 물어요. 여기서 더 해봐야 뭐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올라가서 이렇게 다 같이 라면을 끓여 먹고 좀 밑에 내려가서 족대질로 블루길 복수전 한번 지대로 해볼게요. 잘 잡힐 때 삼촌이랑 다시 만나고 다시 낚시해보자. 알겠지? 오늘은 지렁이도 익어간다. 지렁이도 익어가. 저 아까 양이 밥 준 거 있지? 그거 확인하고 갈게. 와, 여지 없네요. 블루길 양이가 납치가 버렸어. 와, 다음에 또 잡으면 줄게. 야옹.
그래, 라면을 좀 넣을까?
그거 3개, 여기 3개.
상장 전에 증자를 해가지고 공모가가 너무 높은 거야. LG 엔솔 같은 거. 그래서 상담하다 형님?
거의 상태 아니면 튕기는 것만 매매를 해.
아, 너무 맛있다. 블루길이 겁내게 잡히면 어쩔까 걱정했는데.
맛있게 먹지.
아들 낚시 재밌었어? 장중이는 큰 거 잡아보자잉? 알겠지? <laughs> 오늘 꽝 친 거 다음에 복수해야지. 포기해서는 안 돼요. 아, 시원하다. 자, 시작해볼까요? 우, 나와라, 블루길아. <laughs> 와, 형님! 우와, 장난 아니요! 한 번 젖었더니 블루길이 겁나게 나와버립니다. 요것들 올 봄에 그 산란이 갖고 이제 이만큼 큰 것 같은데요? 가자, 가자, 가자. 자, 두 번째 또 한번 가볼게요. 블루길아, 내가 왔다. 우와, 형님! <laughs> 와, 겁내 큰 거 나왔어.
어, 왕이다, 왕.
와, 이거 대박인데.
아, 색깔 봐봐.
색깔 진짜 이쁘다.
이름이 그래서 블루길이죠.
웃긴 게 지금 두 번 만에 이만큼 잡았거든요. 이거 형님 닭 주면 닭 겁내 좋아해요.
아, 그래?
시골집 가는 길에 안 들러요?
그래야 되나?
봤어, 유튜브.
진짜 잘 먹어. 자, 여기 양쪽 이렇게 잡고 땅에다가 딱 댄 다음에 천천히 앞으로 가. 살살살살. 그렇지. 자, 가자! 가자! 블루길 나와라! 자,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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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나와라! 잡았다! <laughs> 잡았어! 가자! 남자! <laughs> 외래어종 블루길 퇴치도 하고요. 이렇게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습생력이 겁나게 좋아요. 잡았어? <laughs> 아, 귀여워. 오! 와! 이거 봐. 우와! 자, 외래어종 퇴치 꿈나무들입니다. 가자! <laughs> 잠깐 사이에 방풀해버렸어요. 겁내 잡았죠? 지금 여기는 외래어종 블루길이 버글버글합니다. 다음에 지디로 한번 조작도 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몸풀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있는 거는 닭 먹이를 줄 겁니다.
영차. 야, 내일 아침 못 일어나는 거 아니야? <laughs> 푸시해갖고. <laughs> 없습니다. 이것 때문에 무거운 게 한번 빼고. 오늘 형님하고 형님 아이들하고 외래어종 블루길 퇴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낚시연도 있지요. 거기는 수온이 겁내게 높아갖고 야들이 활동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물이 겁내게 내려오고 겁내게 시원합니다. 그래서인가 모르겠지만은 이쪽에 블루길이 겁내게 많네. 아무튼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자, 블루길 수제자들, 자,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 우!